여러분, good morning. 저는 어이구, 거울이 너무 먹었어. 저는 요가에 다녀올게요. 여러분, 제가 요가 가는데 화면에 새똥 맞았어요. 난 처음에 무슨 초콜릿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줄 알고 뭐지?
아니, 오랜만에
아니, 지금 요가를 다녔는데 뭐 하는 거야?
아,
이걸 왜 뒤집어졌지?
근데 이거, 아, 맞아, 이거였지.
어떻게 이거?
아니, 어쩐지 잘 안 돼.
어디야, 방? 맞아, 맛있겠다.
망고도 맛있겠다. 뭐 먹을래? 어, 너무 못 고르겠어.
저도.
이거? 콘 카라멜 하나 주세요. 콘 카라멜.
접시에 주얼리 하나씩 올리는 게 너무 웃겨.
귀엽다. 이게 적응돼서 못 바꾸겠어, 휴대폰을.
프로 쓰다 일반 쓰면 못 쓸걸?
아, 화질 차를 난 무조건 프로야.
아, 진짜? 응.
어머, 어머.
묻었어?
녹아서 떨어졌나.
480만 원이세요.
근데 느낌 있어, 흘려서.
음.
이거 작가들이 많아서 안 찍어도 될 것 같아요.
맛있어요?
맛있다.
조사버렸어.
<laughs> 어떻게 잘라야 돼? 못 자르겠어.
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.
귀여웠어.
그런 거야? 그냥 알아서 먹자. 먹을 사람들 자르자.
신상 꽃가옷. 차정원님이 입은 게 너무 예뻐가지고 따라 샀는데 제 몸이 정원 언니가 아니에요. 공홈에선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팔더라고요. 호돌이가 끈 보면 미쳐가지고 이렇게 와요. 이걸 한번 입어보겠습니다. 입어봤는데 스몰 사이즈거든요? 생각보다 또 괜찮은 것 같아서 이걸 품어 말어 자꾸 고민되는. 근데 이건 진짜 엄청 말라 예쁠 것 같은데 또 그레이 색상이 너무 예뻐요. 이런 그레이 찾기 되게 힘들잖아요. 비스티에도 제가 비스티엘 워낙 좋아해서 고민됩니다. 밑에 이렇게 밴딩 처리돼 있고 쫀쫀해요, 되게. 그래서 약간 휴가 가거나 그럴 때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. 이쁩니다, 옷은. 옷은 잘못이 없어요. 제 몸뚱아리가 잘못이지. 다이어트를 해서 입을까? 마지막은 오브베이지 원피스. 색감이 너무 예쁘고 쉬어해서 정말 예쁘죠? 줄 때문에 호돌이가 자꾸 <laughs> 따라와요. 바로 입어볼게요. 마지막은 오브베이지 드레스 입어봤는데 약간 쉬폰 소재라 약간 자칫하면 좀 느끼해 보이고 그래서 안에 화이트 팬츠를 입었어요. 이렇게 하면 약간 김치 같은 느낌으로 약간 그 느끼함을 싹 잡아주는? 케이크랑 김치 같이 먹으면 괜찮잖아요. 그런 느낌 같아요. 색상은 진짜 예쁘고 제가 키가 164인데 좀 긴 편이에요. 드레시한 거 좋아하시면 좋아할 것 같아요. 이렇게 볼드한 귀걸이랑 매치해봤습니다.
맛있다. 저는 약간 우유보다 그냥 이렇게 물로 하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사람마다 그 기호 차이가 있겠지만 너무 맛있어. 안녕히 계세요. 귀여워. 아, 산리오에 돈 그만 써야 되는데.